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머리 무슨 색 하고 싶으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 색이 뭐가 어울릴까요? 이제 제가 탈염 한번 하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 한번.
뭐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뭐 다 가능하죠.
음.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뭐 애쉬 브라운도 있고, 애쉬 바이올렛도 있고, 애쉬 퍼플도 할 수 있고.
음. 음. 뭐 애쉬 계열 좋아요.
네, 그러니까 거의 뭐 이렇게 레드나 뭐 베이지나 이런 거는.
예, 그거는 이제, 예, 예. 원장님 저 촬영 잠깐 해도 되죠?
네.
제가 유튜브 좀 하다가. <laughs> 아니, 그래서 저도 애쉬 계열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음,
그래서 실은 제가 이제 좀 표현을 하려고 미리 탈염을 좀 하고 왔어요.
음, 음,
이 정도면 표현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죠.
음.
예, 애쉬 계열 해주시면.
잘 나올 거예요. 네, 그 정도.
네. 그래서 시간이 좀 한정되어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일 차 작업을 좀 해가지고 왔어요.
네, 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저녁에 이제 세미나를 하고 하는데요. 어, 이제 칠월 달, 어, 유월 달, 그러니까 유월 달부터는 원데이 어, 아카데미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데이 아카데미 오시면은 어, 저희가 이제 어, 칼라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하는 방법과 함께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저희 제품에 대해서 어, 원장님들이 손쉽게 어, 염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저희가 함께 할 겁니다. 어, 정리해준 어, 레시피 있죠. 보시면은 어, 일곱 가지 무첨가해야 되는 것들을 다 뺐다. 네, 그래서 그거는 어, 상세 페이지 및 어, 저희 요약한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뭐냐면은 칼라가 선명하다. 어, 다른 어, 염색하고의 차이점에 대해서 칼라가 어떻게 선명하냐 라고 하시 이제 질문을 하면은요, 어, 색소를 더 많이 넣었다.
색소로.
네, 색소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어, 똑같은 붉은색 그래도 붉은색 색소가 더 많이 들어갔고요. 애쉬 그래도 애쉬 색소가 더 많이 들어갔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재료값이 더 많이 들어갔다. 네, 이제 이
신생모고요.
네.
그 다음에 위는 육 레벨이 있었고 끝은 그레이, 탈색 세 번.
네. 아, 탈색 세 번 정도 한 머리요?
네. 네, 끝은 네, 요만, 요만큼은 탈색 세 번, 여기는 육 레벨, 육 에이,
뿌리 쪽만 한 번.
자, 뽕은 원장님들 다 아시다시피요.
슈발츠코프 육 에이, 여기는 흰색.
얘는 어, 리포좀화된 오일 및 어, 우리가 미네랄 간층물 단백질이 어, 미네랄 단백질이 두피를 뿌리는 거예요.
두피까지 다 뿌리는 거예요?
뭐 탈색 한 번으로 나온 거예요.
인형 탈색도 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탈색제 실은 다 써요.
어떨 때마다
눈꽃가루 넣고, 눈꽃가루 넣고 그냥, 그냥 전체 다 발랐어요.
한 번 닦아내고 한 번 하면 나오죠.
자, 잠시만요.
응, 닦아내지 않고 그냥
닦아내도 나왔습니다. 한 번 닦아내고 안 닦아.
안 닦아요.
눈꽃가루 넣어서.
눈꽃가루도 넣고 좋다는 거 한 구 대 십 정도 뿌리면
뭐예요?
뭐,
음.
영문인데? 팔 점 일?
동성 컬러예요? 저 좀 예민한 편이긴 해요.
제가 얘기 드릴게요. 잠시만요.
뒤로 조금씩 물러서 주세요. 여러 사람 보니까 너무 좁게 쓰면은 뒷사람이 안 보여서.
자, 어, 일단은요, 제가, 어, 일팔공을 먼저 도포할게요.
일팔공.
네. 자, 일팔공은 원장님들 다 아시다시피요. 얘는, 어, 리포좀화된 오일 및, 어, 우리가 미네랄, 감축물, 단백질이, 어, 미네랄 단백질이 두피를 뿌리는 거예요.
두피까지 다 뿌리는 거예요?
두피.
두피, 두피 보호하는 거죠.
염색할 때는요, 두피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피를 뿌리면은요, 어, 모발 끝까지 다 묻어요.
음.
네. 그래서 원장님들이 대부분 보면은 두피를 무시하는데, 우리가 염색을 할 때 두피가 제일 중요해요. 염색을 할 때는. 뿌리 염색을 할 때도 두피가 제일 중요하고, 칼라 염색을 할 때도 두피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일팔공이라는 아이는요, 어, 피부에 전혀 괜찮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화장품 원료보다도 좋아요. 그래서 얘, 어, 등급 자체, 얘 원료 자체가 화장품 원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요. 원장님들이 화장품에 넣어서 써도 좋아요. 특히, 네?
알러지 있는 사람 이거 도포했을 때 괜찮아요?
얘는 전처리로 끝내, 끝내주죠.
오히려 더 좋아.
전처리로. 알러지가 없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 너무 좋아요.
알러지를 잡는다는 얘기는 아니잖아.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게 전처리를, 네, 최대한, 네, 우리가,
세상.
두피를 보호해 주는 거지.
어, 두피를 보호하는 거예요. 자, 원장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선크림 바르죠?
네.
네.
똑같은 얘기예요.
네.
그 두피 보호제 역할도 한다는.
두피 보호제죠.
네.
완전히.
그러니까.
최상의 두피 보호제.
두피 보호제, 모발 보호제, 열 보호제.
일팔공이라는 아이는요, 어, 입자가 너무, 어, 초밀입자이기 때문에, 어, 원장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침투가.
리포좀 그러면은 리포좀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얘기할게요. 리포좀은요, 오일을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이만큼을 만들어요. 리포좀을. 그러면 리포좀 오일 요만큼 밖에 안 나와요. 나머지 다 찌꺼기예요.
음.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오일이, 어, 등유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최고 좋은 고급 휘발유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고급 휘발유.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어, 리포좀 오일은요, 어, 그 침투가, 그러니까 수분 입자예요, 다. 그래서 나노 입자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포좀은 되게 비싸요.
음, 일구공,
얘는요, 또 물하고 섞이는 그 수용성 헤어 오일이에요.
그 이름 뭐예요? 일구공?
일구공. 그래서 얘는
일구공.
일구공.
두피 보호, 페이스 라인 보호 많이 돼요.
음.
그리고 염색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얘를 바르고 파마를 말거나 얘를 바르고 염색을 하거나 할 때 굉장히 좋아요.
두 가지가 전처리 짝꿍이에요.
그래서 얘를, 어, 사용을 하게 되면은요, 원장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팔공은 속을 보호하는 애, 얘는 겉을 보호하는 애.
음. 요거는 저 에멀전인가 봐. 음, 아, 오일이네.
오일이라니까요.
오일.
일팔공
염색 좋아요.
네?
일구공.
네.
뿌리와 두피 위주로 바르시는 거예요. 두피 보호를.
탈색이라 이렇게 발라주시는 건가요? 일반 염색에도 일반
다, 모든 게.
음, 펌이든 뭐 염색이든 다 모든 게.
모든 게. 네.
지금 하는 방식이 모든 시술이 전처리예요.
네네네.
똑같은
근데 염색약에다가 섞어서 쓰면 되나요?
아니요,
아니, 먼저, 먼저,
아니, 그러니까
전철이라니까.
전처리.
아니 전처리용인데 그런 게 있,
먼저 해요.
아니요, 얘는 섞어 쓰는 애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마사지
네.
그러니까
네, 네.
영양 주는 그 역할은.
영양, 예, 영양도 주고 전처리를 케어.
또 그,
저희가 염색에 섞어 쓰는 애는 이렇게 앰플이 나오고요.
예.
네, 이렇게 앰플이.
음, 네네네.
그 다음에 이렇게 눈꽃가루가 따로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원장님들한테 제품을 쓰면서 이야기를 드리면은, 어, 거기에 대해서, 네.
전처리니까 보호가 가장 크고요. 다른
그리고 일팔공이라는 아이는요, 이렇게 탈색한 머리나 건강하지 못한 모발을 샴푸실에서 샴푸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젖었을 때 뿌려서 말리면은 결 기가 막혀요. 안 씻어내도. 네.
자, 그러면은요, 오늘은 ash gray, ash brown으로 어, 저희가 염색을 할 건데요.
그러면 이게 촉촉해지잖아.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뻔히 이렇게 원장님들 보시다시피 색이 뿌리 쪽으로 더 밝고요. 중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네, 한번 요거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뿌리가 밝네.
네.
혼자 그냥 다 발랐대잖아. 그러니까 뿌리가
네.
음, 세 번?
잠깐만요.
아, 그러니까 한 번에 원터치 했다면서.